피시카님, 저 큰 결심했습니다. 보통 이제 메렌에서 큰 결심은 뭐 전사를 키운다던가 뭐 시프를 키운다던가 둘 중 하나던데. <laughs> 전사가 왜? 아, 전사는 그러니까 전사 비하가 아니라 전사를 키우려면은 큰 결심이 필요해요. 그만큼 키우기가 너무 힘들다. 전사 시간당 현금 10,000원의 적자를 본다는데 그 부분 유료화 게임이 아니라 그냥 이거 유료 게임이잖아. 부분 유료가 아니잖아 이거는. 그때부터. 뭐야?
들어오자마자 전사를 키우겠다는 결심 잘 들었습니다. 응원합니다.
예? 그 무슨 소리죠? 응원하지 마십시오. 전사 안 키웁니다. 야, 여기 근데 자리 어떻게 이거 구했대? 이거 존나 비쌀 텐데 자리. 좌삼 가서 한번 밀어보라고? 오케이. 좌삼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긴가? 야, 이 새끼야! 내가 이거 어떻게 밀어! 아니야, 나 한 마리도 겨우 밀었어요. 내가 이거 다 밀어야 된다고? 아니, 그게 무슨 소리니? 야, 이 새끼야, 이럴 건 부르지 마. <laughs> 절대 못 밀어, 이거. 아이스샷을 엿바꿔 먹었습니다. 야, 아샷 없어. 아샷 없어요, 저. 이번에 골든이글 배웠잖아. 아이언에로스라고? 아씨, 야, 86렙 짬 먹고 아이언에로가 말이야? 스초하고 아샷 찍어는 나가라. 아, 스초 안 사요. 안 사요. 아샷 안 찍을 거야. 야, 이제 구경 가자. 한번 보여주쇼. 시작한대, 시작한대. 자, 들어가자! 야! 근데 범위 생각보다 별론데? 와, 지린다급은 아닌 것 같은데? <laughs> 그 정도인가? 야, 너무 많다, 너무 많다. 아이고! 아유, 86렙 먹고 이거 아이언 에로가 맞나? 아이고! 팬이에요. 안아줘요. 꺼져, 이 새끼들아! 안아줘요. 꺼져! 저스니 재밀려요. 저도 알아요. 내가 제일 잘 알아, 지금. 내가 제일 억울해. 나는 딱, 어? 불캔 한 마리가 딱이었다고. 경험치 레전드라고요? 잘 모르겠는데요. 5분에 34만 먹는다고요? 아니, 아직 5분이 안 된 것 같은데 34만이라고? 폭젠 미쳤네요. 아니, 이건 폭젠이 아니라 그냥 존나 안 밀리는 거예요. 근데 경험치가 존나 잘 오르는 것 같긴 한데?
경험치는 잘 오르는데, 아야, 이거 못 찾겠다. 야, 님들, 아니, 나 왜 데리고 왔어? 이거 님들 이거 경험치 손해 장난이 아닐 텐데. 아, 이거 아샤 있었으면은 할만했겠는데? 아, 할만은 모르겠는데 포션 값은 좀 많이 아꼈을 것 같은데. 잠시만요. 이거 또 다른 스킬이 있는데 이거 허수아비 세워두면은 애들 졸로 공격하는 거 아니야? 맞지? 애들 저기 정신 팔리잖아. 어? 히트다 히트가 아니라 씨발. 야, 허수아비 어디 갔어? 아니 왜 한 대 맞고 없어지냐? 근데 아, 나쁘지 않았던 것 같기도 한데. 자, 소환해두고. Hi hi. 왜 이제 쓰냐고요? 아니 야, 써도 의미가 없는데? <laughs> 잠시만요. 무슨 배송 왔음. 내가 무슨 사이다다. 아, 안된다 이 새끼야. 아니 잠만요. <laughs> 어! 아, 택배 눌렀어. 포션 못 먹었어. 아, 암살이야 이거. 아, 이거 아닌 것 같긴 한데. 아니 경험치 근데 오르는 속도 장난 아닌데? 잠시 확인 좀. 야, 1분 40초에 38만 먹는데? 아닌가? 아닌가? 근데 10분에 저거 아니야? 13분에 40만 아니에요? 맞죠? 10분에 40만, 6, 4, 24, 240만 정도 먹는 것 같은데? 그지? 근데 240만 경험치가 어디야, 시간당. 거의 뭐 경쿠 빨고 사이길 가는 것급인데? 오케이, 미치겠다. 아니 지금 내가 젠컷이 안 돼서 지금 제네시스 쓰는 것이 젠이 안 된대. 아니 제가 짐덩어리라뇨. 아니 사장님이 오랬어요. 아니 나는 음식 괜찮다고 하는데, 그냥 길거리 지나가고 있는데, 갑자기 사장님이 호갱행위 하면서 아 이거 좀 잡숴봐 이랬다니까. 그럼 씨, 들어가서 먹어야 될 거 아니야. 아니 저는 원래 여기 오면 안 되는 거 맞아요. 예. 아니 아까도 말했듯이 오랬어. 남자가 줘도 못 먹으면 그게 남자야 라는 말을 하면 안 되겠죠? 예, 요즘 같은 시대에서 그런 말은 no no. 이렇게 빨리 해서 이런 식으로 레벨업 해서 빨리빨리 레벨업 하면은 여러분도 좋고 나도 좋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아, 잠시만. 그러면은 야, 이거 한 타임 끝나고, 예, 그거 뭐야, 스초 한번 가자. 어? 스초 물리에 뭐 이렇게 볼 수도 있는데 방송 킬 때마다 스초 하는 것 같아. <laughs> 그러니까 이틀에 한 번씩 5,000원 쓰는 꼴. 이제는 뭐 찍어야 될지 그냥 외워버림. 아, 근데 아, 이거 내가 왜 스초하고 있냐? 불캔 옥상 가면 또 스초해야 되는데. 아, 안 해도 되긴 하는데, 아, 불캔 옥상에서는 또 독수리 가지고 하는 게 좋단 말이야. 어차피 한 마리니까. 한 마리니까 그냥 스트만 쓰면 되거든. 아, 머리 띵하다. 제 인생 스초 가능할까요? 지금부터 스초했다고 생각하고 열심히 사십시오. 아, 그냥 초광수 둘까? 아샷을 그냥 마스터해서 아샷만 쓸까? 어떻게 생각하, 님들? 아샷 마스터해서 아샷만 쓰는 거임. 그 다른 거 안 쓰고. 아, 머리 개띵하네. 스초권 한 개 더 사둘게요. <laughs> 어차피 스초 할 거니까 편하게? 그럴까? 편하게 할까? 아샷 21 찍어도 되겠는데? 어때요? 의견 어때? 의견이고 나발이고 손이 먼저 갔음. 적 3초간 얼리자. 자자, 갑시다. 야야, 잠만. 아이언 에로우보다 아샷이 더 센데? 그냥 아샷 쓰고 아이언 에로우 쓰라는 새끼들 다 엎드려 뻗쳐봐. 야, 이 새끼들아, 아샷 마스터했어도 됐잖아. 아, 생각해보니까 불캔은 저거야 얼음 데미지 50% 증가 아니야? 아, 그냥 머리 개띵하네. 아, 속성 공격이라서 이게 훨씬 더 세잖아. 그냥 아샷 마스터가 맞네. 아이언 에로 아닌가? 아이언 에로가 더 센가? 아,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아, 모르겠는데. 아샷 마스터 했으면 아샷이 더 셌을 것 같은데? 아, 예, 잠시만. 데미지 비교해보자. 아이언 에로 180% 데미지, 아샷은 135인데 마스터 했다고 치면 140, 150? 근데 아이언 에로우는 관통할 때마다 데미지가 줄어든단 말이야. 아샷은 크리가 안 뜬다고? 그것도 그렇네. 아, 모르겠다. 아이언 에로 쓰자. 근데 중요한 거는 아까보다 훨씬 잘 민다. 지금 라면 먹는 속도가 확실히 줄었죠? 맞지? 그냥 라면을 그냥 안 먹음. 아, 씨발, 먹긴 함. <laughs> 와, 공격력이 빨간 꽃 반창고. 나이스요. 근데 중요한 거는 5개를 모았는데, 아니, 그러니까 지금 드래곤볼을 다 모았는데 지금 이제 드래곤볼 쓸 사람이 없는 거임. 드래곤볼이 한 자리에 다 모였는데 그냥 이거 소원 빌 사람이 없어요. 그냥 인류 멸망. 공코가 없어요. 공코가. 아, 공코 언제 주냐. 그죠? 공코 택배 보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하기 전에 1단 레벨업! 감사합니다. 아, 스트 마스터 지금 할 필요 없는 것 같은데? 그냥 아샤 찍는 게 개이득인 것 같아요. 잠시만요. 야, 내가 잘못 봤나? 뭐지 이거? 잠시만요. 왜 24렙이랑 25렙이랑 데미지가 똑같냐? 1시간 280만 먹는데 280만? 아샷으로 바꾸고 경험치 더 늘어나. 시간당 30 더 먹는데?